저희 반에 인기 많은 남자애가 있는데요. 초롱초롱한 눈빛, 베일 듯한 콧대, 앵두 같은 입술, 딱 차은우를 닮은 스타일이었죠.
어떡해, 어떡해! 나 쳐다보! 야, 네가 아니라 나거든! 아, 얼굴만 봐도 자동 일릭이다.
어, 갈치야. 나랑 음악실 같이 가자.
그런데 어느 순간 걔가 저에게 관심을 주더라고요. 수업 시간에 빤히 쳐다보질 않나, 청소 시간엔 제자리를 쓸어주질 않나, 심지어 마치고 집에 같이 가자는 겁니다.
너 왜 갑자기 나한테 그래?
응? 내가 뭘. 난 항상 너한테 관심 있었는데?
저, 정말?
이제 알아준다니 내가 너무 서운한데?
아, 어, 미안.
미안하면 내일 아침에 모닝콜 해주라. 알겠지?
윙크 한 방에 제 심장은 갓 잡힌 물고기 마냥 펄떡 뛰었습니다. 그렇게 전 확신하였습니다. 절 좋아한다고요.
아, 고등어 너무 이쁘지 않냐?
하, 쟤 또 저 소리네. 야, 근데 요즘 갈치랑 다니지 않았냐?
아, 나한테 관심 없어 보이길래. 그런데 아닌 척한 거더라? 하여튼 여자들이란. 에.
난 네가 부럽다 부러워. 다 듣고 나니 온몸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 길로 고등어에게 찾아갔습니다.
어, 갈치야, 무슨 일이야?
전 고등어에게 녹음한 파일과 그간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죠.
어, 고등어야! 잠깐만.
무슨 일인데?
우리 사귀자. 너도 나 좋아하잖아.
뭔 소리야! 이거 놔!
빼기는. 아, 내가 좋아한다니까 안 믿기는 거야?
빼긴 뭘 빼! 얼굴만 믿고 어장 치고 다니는 주제. 별게 다 꼬이네. 어, 자기!
쟤 왜 저래? 내 여친 건들지 마라. 가자.
그날부터 걔는 여심을 모두 잃고 쥐죽은 듯 찌질하게 다니고 있답니다. 저랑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세 명 있는데요. 그중 한 친구가 유독 외모 컴플렉스가 심했습니다.
여기도 고치고 싶고 여기도, 아 여기도 안 고쳐야 할 데가 없네.
왜? 너 정도면 괜찮지.
맞아, 맞아. 네 얼굴이 어때서? 아, 몰라 몰라. 진짜 못생겼어. 방학 때 무조건 성형할 거야.
결국 방학이 되었고 친구는 달라져서 돌아온다며 개학 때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그래도 얼마나 달라지겠어 했습니다.
얘들아!
에? 누구? 어? 야!
대박! 진짜 딴 사람이 됐네?
친구는 정말 얼굴을 못 알아볼 만큼 변신해서 돌아왔습니다. 물어보니 눈, 코 성형에 다이어트까지 했다더라고요. 친구가 항상 외모 콤플렉스로 힘들어했는데 자신감 생긴 모습을 보니 좋았습니다. 한동안은요.
야, 꼬리 그게 뭐냐? 그렇게 다니면 같이 다니는 내가 쪽팔리잖아. 존나 짜증나. 너 왜 그래? 다혜가 어때서? 진짜 이상하다 너. 아, 몰라. 넌 쌍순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눈을 뜬 건지 만 건지.
언제부턴가 저희에게 외모 지적을 하더니 성형에 관심 많던 일진들과 어울리더라고요. 그런데 친구는 일진과 친해졌다 생각했는지 실수를 하고 말았죠.
야, 너는 턱이 너무 네모다. 턱만 어떻게 깎으면 더 예쁠 텐데. 에휴, 됐다. 너도 너도 눈을 했는데도 너무 작아서 한지도 모르겠다. 트임을 하는 게 더 나을 듯.
걔가 뭐래.
미친, 이게 친해졌다고 대놓고 얼평을 하네.
성형 좀 해서 이뻐졌다고 아주 뭐가 된 것 같지? 기어 오르네 이게.
결국 그 친구는 일진 무리에서 소외되었고 저희 역시 손절했죠. 그 뒤로는 있는 듯 없는 듯 지낸답니다. 제 남친은 엠비티아이를 맹신합니다.
내가 지적인 거는 특이한 유형이라 그래. 객관적이고 사실 중심적이거든.
우와, 진짜? 멋있다. 난 좀 감성적인 것 같은데.
에휴, 그니까 너가 맨날 찡찡대고 멘탈이 약한 거야. 소심한 유형의 특징이지.
무슨 말만 하면 엠비티아이 탓을 해댔습니다.
저 사람 옷 입는 거 보니까 엔티비네. 엔티비는 화려한 거 좋아해.
옷만 봐도 알아? 그럼 내가 입은 건 어때 보여?
넌 그냥 전형적인 소심이? 누가 봐도 전형적인 인프피로 할걸?
나 인프피 아닌데.
네가 똑바로 검사 안 하니까 그렇지. 제대로 하면 내 말 맞을걸? 인프피는 꼭 지것 부정하더라.
데이트할 때도 계속해서 엠비티아이 이야기만 했죠.
넌 나 만난 거 영광으로 알아야 돼. 엔프제가 얼마나 귀한지 알아? 타고난 교육자에 웃음을 나눠주는 사람이잖아.
어, 전혀 아닌 것 같은데.
또 또 넌 맨날 부정적이라서 안 되는 거야. 아, 나한테 보고 좀 배워라.
아, 그만 좀 해. 맨날 성격 지적만 하고 엠비티아이 이야기 그만하면 안 돼?
에휴, 역시 감정적이야. 팩트 지적하면 못 참고 화를 내버리니까 발전이 없는 거지.
싫어!
오빤 대체 왜 나 만나는 거야?
남친은 잠시 고민하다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엠비티아이 특징 보면 너랑 나랑 천생연분이거든. 제일 좋은 궁합이야.
그 말에 전 책상에 있는 케이크를 남친 얼굴에 던졌습니다.
어이없다 진짜. 난 너랑 궁합 일도 안 맞거든? 그리고 나 인티비였어 이 멍청아!
뭐, 뭐? 진짜? 그럴 리가 없는데?
남친은 절 따라 나오려다 케이크를 밟고 미끄러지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어디 가서 엠비티아이 얘기 좀 하지 마. 너 하나도 맞추는 거 없으니까. 알겠냐?
안녕하세요. 카페 알바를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카페 위치가 외곽 쪽이라 등산객이나 드라이브 손님이 많은데요. 덥다 더워.
자기, 많이 더워? 얼른 시원한 거 마셔요.
부부같이 보이는 아줌마 아저씨가 카페 안으로 들어오셨죠. 어이, 아메리카노 한 잔.
네, 테이크아웃인가요?
아, 아니 아니, 앉았다 갈 거지. 에?
손님, 자리에 앉으시려면 일 인 일 음료 주문 부탁드립니다.
그런 법이 어딨어, 이 양반아.
총각, 그냥 좀 해줘. 빈컵 하나 같이 주면 되잖아. 뭘 그래?
제가 알바생이라서요. 테이크아웃 손님 제외하고 일 인 일 음료 주문 꼭 해주셔야 해서.
거참 빡빡하게 구네. 내가 누군지 알아? 라떼는 다 정이 넘쳐서 더 주고 그랬어. 알아?
화내지 마시고요. 다른 손님분들도 한 자리당 한 음료씩 다 주문해 주셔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둘이 한 자리에 앉으면 되는 거지? 이리 와.
와마, 박력 있어, 자기.
자, 됐지? 아메리카노 빨리 줘. 저는 어이가 없었지만 결국 아메리카노를 드렸고 손님들도 쳐다보고만 있었죠.
사장님!
어, 잘하고 있었어? 어? 허진수?
와마.
<laughs> 진수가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어, 어, 잘 지냈지.
파, 파, 반갑습니다.
아, 영수 씨죠? <laughs> 영수 씨도 잘 지내셨... 어? 누구?
아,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아, <laughs> 아, 여긴 우리 아들 민철이.
음, 안녕하세요. 아까 두 분 팔짱 끼시고 자기라고 부르셔서 부부이신 줄 오해했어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괜찮아요? 까까지.
두 분이 껴안고 자리 하나 앉는 대신 음료 하나 시키셔서 제가 얼마나 놀랬는데요. 어머니 아는 분이셨으면 정 넘치게 더 드렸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얘가, 얘가, 나 갈게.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는 모습에 저는 물론 손님들도 신나게 웃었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남았다 이가.